이게뭐야, 지옥불 사탕이네. 오늘도 평화로운 파키스탄. 볼조인트가 개작살났죠. 일단 포떡띠부터 갈기고 대충 움직이게 만들어보죠. 야하죠. 선반에 올려 뚜껑을 따주고 내부 볼을 꺼내어 봅니다. 딱 봐도 뭔가 눌려있죠. 조금 만졌다고 까져버리다니.
이 녀석 이젠 더 이상 생산직은 아니겠죠.
용접을 해 살을 올려 잘 끼워지게 해주고 위쪽에 링을 올려 살을 덧대줄 겁니다. 아주 스마트하죠. 딸기맛 사탕이 완성되었죠.
오빠들 입 벌려봐.
이제 선반에 올려 돌려깎기 시작해볼 겁니다. 이 정도면 강남 성형외과는 다 문 닫는 수준일 텐데요. 그쵸, 이 형님이 파키스탄에 있다니 다행인 걸로 치면 되겠습니다. 야스리 오랜만이죠.
Long time no see, bro.
손사포질까지 갈기고 옆으로 돌려 표면을 깎아줍니다. 아마도 오일을 위한 공간이겠죠. 굴러다니던 관을 하나 끼워주고 라이닝 크기 딱 맞죠. 기맥히죠. 절단해줍니다. 이걸 하나로 합쳐주고 용접 그라인딩, 그쵸, 그라인딩이 나왔다니 수리는 마무리되는 거겠죠. 라이닝 따주고 뚜껑에 구멍을 뚫어줍니다. 탭드릴까지 갈겨주고 볼에 노란 구리스라니 갑자기 린도가 생각나지만 여긴 파키스탄이죠. 까먹으면 안 되죠. 볼을 넣고 조립을 시작합니다. 마지막 뚜껑 억지 끼우기 시작하죠. 이 부분 용접하면 추후 교체가 어려우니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. 볼조인트 성능을 체크해주고 고무를 끼웁니다. 쾌락엔 책임이 필요하다는거 잊지마세요. 마지막으로 Man in Black 방청제 갈기면 끝이죠.